32인치 4K 모니터 2대장 대결, 제가 심사 보겠습니다. 합격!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저는 영상 편집, 색보정을 하기 때문에 좀 고가의, 그러니까 화질 좋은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기는 하지만 요즘은 4K 모니터가 점점 더 대중화되고 있는 시대에 지난번에는 가성비 4K 모니터를 소개해드렸고 이번에는 조금 더 괜찮은 꽤 쓸만한 4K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모니터의 가격은 대략 30만원 정도였고 이번에는 여기서 20만원을 더 얹고 거기서 32인치 4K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괜찮은 모니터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보통 고가의 모니터라고 한다면 100만원 근처까지 가기도 한데 제 생각에 이제는 한 50만원대 정도만 되더라도 막 업으로 디자이너, 뭐 색에 엄청 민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이 정도 가격대만 해도 충분할 거예요. 아무튼 제가 모니터에 대한 여러 정보를 찾아보고 그나마 괜찮은, 품질도 좋고 많이 팔리는 모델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LG전자의 32UN650, 두 번째는 삼성전자의 M7, 이러한 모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제품 중에서 어떤 게 더 좋은지 저도 이제 궁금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두 개의 모니터 모두 구입해봤고 제가 사용해본 비교 사용기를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디자인. 삼성의 경우 블랙과 화이트 옵션이 있었고 LG는 화이트 색상 한 개만 있더라고요. 전면 디자인만 보자면 두 제품의 디자인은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예전과 달리 요즘 모니터들은 거의 bezel-less 형태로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로고를 가린다면 어떤 게 어떤 제조사인지 모를 정도로 거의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의 차이점이 있기는 했습니다. LG 모니터의 경우 비교적 삼성보다는 조금 더 두껍게 되어 있다는 점, 그나마 차이점이 있다면 받침대의 성향이 좀 달랐어요. LG 같은 경우 높낮이 조절, 그리고 요렇게 틸트까지 가능해서 조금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냥 딱 봐도 삼성보다는 모니터 받침대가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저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받침대를 보자면 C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이 게임 하시는 분들은 키보드나 마우스나 여기 받침대에 닿아서 별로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죠. 다음은 삼성 모니터. 아까 말했다시피 후면 받침대의 디자인이 LG와 차이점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스탠드가 납작하기 때문에 책상 위의 영역을 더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딱 보다시피 LG보다는 받침대가 그렇게 튼튼해 보이지 않고 높낮이 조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이제 모니터의 높이를 조금 더 올리려면 <laughs> 책 받침대를 놓고 써야 하는 그러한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받침대는 삼성보다는 LG가 조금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포트에 대한 구성. 모니터를 구입하면서 이것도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죠. 삼성의 경우 HDMI 포트 2개, USB Type-C, 특히 여기서 HDMI 1은 ARC를 지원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65W라고 되어 있는데 이 Type-C 단자를 통해 모니터 출력 그리고 65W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진짜 많이 좋았던 부분이고, 또 USB 2.0 포트가 3개 있죠. LG의 경우 얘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HDMI 포트 2개랑 DP, 그리고 3.5mm 헤드폰 잭 단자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체로 비슷하긴 한데 특징이 뭐냐면 LG 같은 경우 DP 단자가 있다는 점, 삼성은 요즘 유행하는 Type-C 단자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제가 이제 많이 영상을 올렸었죠. clamshell 모드로 노트북에 모니터를 물리시는 분들에게 LG보다는 삼성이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삼성이 더 좋았던 부분, 지금 LG 같은 경우에는 어댑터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댑터가 모니터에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케이블은 얇지만 어댑터가 좀 뚱뚱한 편이고, 삼성은 그냥 일반적인 케이블을 꽂으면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사실상 이게 가린다면 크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이 어댑터를 꽂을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좀 타이트하기 때문에 저는 LG 방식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삼성의 경우 이렇게 장점이 좋은 모니터를 만들어 놓고 기본 구성품으로 Type-C 케이블은 또 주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모니터에서 가장 중요한 디스플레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가지 모니터의 공통된 사항이라면 32인치 그리고 4K의 16:9 비율을 갖고 있는 모니터라는 점이에요. 대신 각 제조사마다 사용한 패널의 차이가 있습니다. LG의 경우 IPS 패널을 사용했고 삼성은 VA 패널을 사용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두 제조사가 추구하는 방향이 달랐어요. 전체적인 느낌은 처음 초기 세팅된 값을 보자면 LG의 경우 조금 노랗게 표현이 되어 있었고 삼성은 약간 붉게 표현이 되어 있었거든요. 제가 이것을 미세하게 한번 조절해 봤는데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화질이나 색에 민감하다면 LG가 더 좋고 일반적인 문서나 인터넷, TV 대용으로 쓰기에는 삼성이 적합했던 것이죠. 예를 들어 LG의 경우 DCI-P3 95%를 커버하고 응답 속도도 조금 더 빠르고 10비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영상 및 사진 편집을 한다면 LG 모니터가 비교적 색이 훨씬 더 정확했습니다. 그에 비해 삼성은 약간 물 빠진 느낌? 어쩌면 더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대부분 일반 사용자분들이 보시기에는 LG 패널이 훨씬 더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스펙상 LG 모니터의 밝기가 조금 더 높거든요. 하지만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크게 차이가 나진 않더라고요. 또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니 약간 특이했던 점이 있었거든요. 스펙상으로 보기에 명암비는 삼성이 훨씬 더 좋게 표현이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 두 제품을 비교해보면 LG 쪽이 조금 더 진득하고 화질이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다음은 스피커에 관한 이야기. 이거는 LG 모니터나 삼성 모니터나 둘 다 하단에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LG의 경우 5W 스피커 2개, 여기서도 Max Audio라는 음장을 예전부터 밀어왔었고 삼성 또한 5W 스피커가 양쪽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삼성은 여기서도 표준, AI 사운드, 또렷하게 모드 이 세 가지의 모드로 조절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테스트해보면 저는 전체적으로 삼성의 사운드 퀄리티가 훨씬 더 그 LG보다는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쭉 뻗어나가는 느낌이랄까요? 아무래도 삼성 M7은 컨텐츠 소비의 목적으로 염두하고 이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소리에 그나마 조금 더 신경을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부가 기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게 있거든요. 이거는 비교할 것도 없이 LG보다는 삼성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LG는 그냥 진짜 PC에 쓰는 모니터라고 생각하면 되고, 삼성 M7은 그나마 모니터로 쓸 수도 있으면서도 TV 대용으로도 쓸 수 있는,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면 되겠더라고요. 일단 지금 노트북에 HDMI 케이블을 연결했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화면이 뜨고 있죠. 여기서 괜찮은 건 삼성은 기본 구성품에 요런 그 마치 스마트 TV처럼 리모컨도 하게 줬거든요. 만약 여기 있는 홈 버튼을 딱 누르잖아요. 그럼 LG 모니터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진짜 TV를 보는 것처럼 여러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외부 입력도 사용 가능하고, 특히 많이 보는 넷플릭스나 유튜브나 TV나 왓챠, 뭐 이제 쿠팡플레이 이러한 것들도 모두 지원하고, 특히 삼성 TV 플러스라는 앱이 있잖아요. 이게 제가 처음에는 <laughs> 이게 좀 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예, 굳이 셋탑박스를 두지 않더라도 얘로 그냥 이렇게 TV 채널을 돌려서 볼 수 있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하나 누르게 되면 여기서 보이다시피 윈도우, 맥, 그리고 삼성 덱스까지 연결이 가능하고 무선으로도 연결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음성인식도 보면 사용할 보이스를 빅스비를 선택할 것이냐, 구글 어시스턴트를 선택할 것이냐 이렇게 이제 골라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대체로 보면 얘는 진짜 그냥 단순히 모니터라기보다 스마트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다. 하지만 여기서도 한 가지 단점이 있긴 했습니다. LG의 경우 모니터 자체에 컨트롤 가능한 버튼이 탑재되어 있지만 삼성은 기본적으로 리모컨을 주는 것처럼 모든 컨트롤을 리모컨으로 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단순히 모니터라고도 볼 수 있지만 스마트TV, 그 두 가지의 기능을 모두 갖고 있는 제품이고, LG 모니터에서 이러한 기능을 쓰려면 크롬캐스트나 미스틱이나 이런 걸 꽂아야 되는데 내장되어 있는 것만큼 그러한 제품들이 더 편하진 않죠. 결론적으로 보자면 삼성을 사야 하는지 LG를 사야 하는지 고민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해본 경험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LG 32UN650의 경우 나는 그래도 색 정확도가 필요해, 다른 기능보다 화질이 더 좋은 모니터를 사고 싶어, 그리고 DP 단자가 필요하신 분, 삼성 M7의 경우 화질보다는 다양한 기능, 그러니까 활용성을 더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 데스크탑이 아닌 노트북 대용 모니터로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USB Type-C 단자로 65W까지 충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러한 장점도 갖고 있고, 자취생분들이 TV나 모니터를 따로 사기에는 공간에 대한 활용도나 막 이것저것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는 분들에게 제품 하나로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모니터였습니다. 얘는 이 부가 기능 자체만 보더라도 이제 돈값을 조금 한다는 느낌이랄까요? 그 LG랑 삼성이랑 섞으면 진짜 좋은데, 그죠? 그래서 지난번 소개해드린 모니터의 경우 진짜 말 그대로 가성비, 가격대가 저렴하면서 4K 맛을 볼 수 있지만 화질이 그렇게 좋은 모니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것에서 돈을 조금 더 투자하더라도 좋은 모니터를 구입하고 싶었고, 대체로 모니터는 한번 구입하면 진짜 고장나지 않는 이상 진짜 진짜 오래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딱 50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4K 32인치 모니터를 한번 제가 직접 구입해서 비교해서 사용해봤습니다. 만약 이 모니터에 대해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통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진짜 이걸 써보니까 어느 하나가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거든요. 처음에는 삼성 모니터가 이것저것 기능이 많아서 이 가격이면 되게 괜찮지 않나? 올라운드형으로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모니터 전용으로만 쓴다면 LG 모니터의 화질이나 뭐 색이 조금 더 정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느낌 때문에 활용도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둘 다 구입해보니까 제품들이 다 괜찮아서 잘 팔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모니터 리뷰하면서 중요한 게 있었거든요. 보통 이제 27인치 이하로는 이 뭐 이제 시야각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32인치 정도 되니까 시야각에 좀 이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왜냐면 중앙에서 봤을 땐 괜찮은데 양쪽으로 너무 크다 보니까 시야각이 나쁘면 약간은 이제 끝쪽에 vignetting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32인치 정도 구입하신다면 시야각을 좀 중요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